예. 어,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성전에서 어, <clears throat> 예, 바리새인들 또 성전에 있던 정치적인 세력들과 논쟁 어, 또 갈등이 있었던 그 사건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십일 장부터 보시면 예수님이 호산나 호산나 외치는 백성들의 환호에 환호 속에서 나귀 새끼 타시고 예루살렘 성전에 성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일은 성전을 깨끗하게 정화하는 일인데 그 일은 안에 장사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돈을 환전하는 사람들과 또 재물을 파는 판매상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상을 다 엎으시고 쫓아내시는 일을 하고, 이 성전은 아버지가 기도한 집이, 성, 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성전에 있는 세력들과 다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보시면 그들이 찾아와서 무슨 권위로 네가 이런 일을 하냐라고 도전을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세 가지 비유를 들어서 이들을 책망을 하시죠. 거기 보시면 두 아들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첫째 아들은 순종하겠다고 하고 가지 않고, 둘째 아들은 그 포도원에 가지 않겠다 하고 나중에 순종합니다. 죄인들은 둘째 아들처럼 순종한 자들이고 너희들은 말로만 이렇게 하고 순종하지 않는 자들이라고 책망을 하시죠. 두 번째는 포도원 농부 비유입니다. 그래서 포도원 농부들이 어, 세를 주고 어, 주인이 세를 주고 먼 나라 가는데 계속해서 그 아들을 보낼 때까지 어, 그 주인의 종들을 하다가 마지막에 아들을 죽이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소작농들처럼 너희들도 그렇다라고 책망하고, 이십이 장에 들어와서 혼인잔치 비유를 하면서 거기에도 왕이 잔치를 베풀었는데 사람들이, 청한 사람들이 나는 뭐 땅을 보러 간다, 뭐 사업을 하러 간다, 이런 식으로 왕의 명령을 듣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어, 음, 비유를 들어서 예수님은 이 성전에 있는 정치적인 세력들을 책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오 절을 보시면 이들이 이제 반격을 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몇 가지 논쟁이 계속해서 이 정치적 세력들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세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오 절 보시면 바리새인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시면 헤롯 당원이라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바리새인들은 민족주의자입니다. 유대 민족을 어, 최우선으로 어, 말하고 로마의 외세 세력을 거부를 합니다. 그래서 독립을 지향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일반 민중들, 유대 민족들이 어, 이 사람들을 존경하고 있는, 존경받는 그 사람이 바리새인들입니다. 반면에 헤롯 당원, 헤롯 당이라고 한 사람들은 헤롯 왕가를 지지하는 사람들입니다. 헤롯 왕, 왕가는 원래 이제 에돔 사람인데 혈통적으로는 유대 지방을 다스릴 수가 없는 사람이죠.
어, 이, 이 헤롯이 이제 로마의 로비를 해서 로마의 정치적인 권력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를, 로마를 대신하여서 이 땅을 다스리는 왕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에돔의 혈통이기 때문에 이들은 계속해서 유대 지방을 다스리기 위해서 그런 정치적인 여러 가지 갈등을 계속해서 회유나 또 그런 권력으로 계속 조정한 역할을 했습니다. 예수님 태어날 때는 헤롯 대왕이 유대 지방을 다스렸는데 예수님이 이 성경 본문에 있을 때는 헤롯 안디바라고 그 아들이란 아들들이 이 유대 지방을 나눠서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예루살렘 지역을 다스리던 왕은 빨리 죽게 되어서 어, 이제 로마 총독 직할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라는 이 총독이 와서 이 유대 예루살렘 지역을 다스리고 있고, 어, 이제 헤롯 가문은 뭐 갈릴리 지방이나 이, 어, 동쪽 요단 동쪽 지방 그런 데를 다스리고 있었어요. 헤롯, 어, 갈릴리를 지역, 다스렸던 헤롯 안디바라는 사람의 그런 당원들 같, 같습니다. 그 세력들이 이제 이 예루살렘 지역에 와서 정치적인 세력을, 어, 끼치려고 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저, 다시 말하면 바리새인파와 헤롯 당파는 서로 색깔이 달라요. 바리새인은 민족주의를 지향하고 로마를 싫어합니다. 그러나 헤롯 당파는 로마 친로마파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말하는 친일파 같은 세력들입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굉장히 입장이 다른데 오늘 본문에는 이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함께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어, 아마 정치적 세력들은 어, 이, 어, 그런, 어, 일들의, 어, 어제의 적이라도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는, 어, 또 이합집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나중에 보시면은 헤롯과 빌라도가 어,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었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어, 십자가를, 예수님 십자가 돌아가시게 할 때, 어, 또 로마의 정치 세력인 빌라도, 어, 또, 어, 또, 어, 조, 어, 총독을 밀어내고 자신이 직할을 하고 싶은 헤롯, 이렇게 정치적인, 어, 서로 대립 관계였지만 서로 친구가 되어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적 세력들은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그런 식으로 연합하고 또 나눠지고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진리를 따라 살지 않고 자신의 이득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이 이 세상의 권력의 모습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들은 찾아와서 예수님께 무엇을 말하는가? 어, 이렇게 십육 절 보시면 아첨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거리낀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다. 그래서 당신은 참되시고란 단어는 진실하시고 성실하시다라는 뜻도 있고요. 어, 숨기지 않고 자신의 뜻을 드러낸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예수님, 당신의 입장을 드러내어 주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당신 언제나 자신을 소신 있게 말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어, 하나님의 도로, 도를 진리로 가르친다, 가르친다 돼 있죠. 가르치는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가르쳐 달라라는 요구를 합니다. 그럴 때 특별히는 아무도 거리끼는 일 없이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가르쳐 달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앞에는 전혀 정치적인 입장이 다른 두 세력이 예수님 찾아와서 물어보고 있어요. 답을 달라는 것입니다. 그, 다, 그 질문이 무엇이냐 보니까 우리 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예, 어, 가이사에게 세금, 로마 황제입니다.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게 어떤 사람, 이 바리새인들에게는 세금을 내는 게 옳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세력이고, 어, 세금을 내야 한다라는 입장은 친로마파인 타로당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두 세력들을 바라볼 때 이 편에게 더 올, 이 편이 듣기 좋게 하려면은, 어, 세금을 바치지 말라. 어, 바치는 것이, 어, 옳다. 때로는 옳지 않다. 이렇게 두 가지로 답변하게 되지만 어느 한쪽 세력의 반발을 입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 상반된 세력들이 찾아와서, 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로마의 이 바로 인두세라는 것인데, 어, 사람 머리를 가지고 머릿수를 세워서 세금을 다 매기는 것입니다. 어, 이 예수님 시대 이 시기와 이십오 년 전쯤에 로마, 에, 로마 세력이 반대해서 갈릴리에는 민중 봉기가 일어났습니다. 어, 반역이 일어났죠. 예, 민중 지도자였던 유다라는 사람이 일어나서 예, 세금을 내지 않겠다, 로마의 반기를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무장 독립운동을 하게 되었고 진압이 되어서 이제 죽게 되지만, 예, 그 이후로 이제 예, 이 독립투쟁을 하는 열심당이라는 세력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그래서 갈릴리 지역이 그런 독립운동의 본산지였습니다. 그래서 만약 예수님이 세금을 지지한 발언을 했을 때 예수님의, 어, 지지 세력인 갈릴리 지역, 그 지역에서 인기 있는 지도자인 예수님이 정치적으로 볼 때는 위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치 세-, 정치적인 인기가 추락할 수 있는, 어, 정치적 생명이 끝날 수 있는 그러한 발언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예수님을 말의 올무로 넘어뜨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굉장히 머리를 썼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들이 얼마나 악한지를 말씀하기 위해서 한 데나리온을 가져오라 라고 말합니다. 십팔 절 보시면 그들을 악함을 아시고 외식한 자들아 라고 외치고 있어요. 그들의 외식을 폭로하십니다. 어, 데나리온을 가져옵니다. 동전입니다. 그 데나리온에 뭐가 있습니까? 예, 거기에 황제의 형상이 있습니다. 그 당시 로마 사람, 황제는 자기가 황제가 되면은 그 동전에 자기 얼굴을 새겨놓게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글씨를 넣습니다. 그 글씨의 뜻은 예, 신의 아들, 로마 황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로마 황제는 신이다, 이런 글자가 그 동전에 새겨져 있는 것이에요.
만약 바리새인들 유대 민족주의를 지향하고 정, 어, 또 종교적인 하나님만을 숭배, 하나님만을 믿고자 하는 그러한 것이라면은 에, 로마 황제 숭배를 강요하는 그 동전을 가지고 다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 동전을 거리낌 없이 쓰고 또 이 성전에서 그걸 세금으로 받으면서 자신의 이득을 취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이 외식한다라고 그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세금을 가져와서 이 동전을 보고 뭐라고 합니까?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유명한 말씀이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예. 어, 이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어느 한편, 어, 또 정치적 입장 한편을 통해서 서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의 것에게 들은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고, 또 가이사에게 속한 것은 가이사에게 드리는 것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어, 기독교인은 이중적 시민권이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두 가지 다, 어, 이 땅의 어, 나라의 백성이기도 하고 또 하늘의 시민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나라 세상에 어, 태어났어요. 그 당시 유대인도 로마의 집에 있지만 그 통치는 유대 황제가 하고, 로마의 황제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에게 순종할 부분은 순종하고 복종을 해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릴 것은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어, 어, 우리는 이, 나, 이 땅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태어났습니다. 한 나라에 이 땅의 시민으로 살아갑니다. 어, 우리는 이 나라에서 어느 혜택이 참 많이 있어요. 공공의 시설을 정부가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수도나 전기나 교통의 편의들 이런 것들 우리가 얻고 있습니다. 복지 혜택도 베풉니다. 교육적인 혜택이 있고요. 의료적 혜택, 또 노후 보장 여러 가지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살아가는 대한민국 시민은 국가에 대한 의무도 동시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이, 따, 이 나라의 의무를 지킬 필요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좋은 시민으로 살아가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와 이 사회에 봉사하는 그리스도인이 좋은 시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폭력적이고 억압적인 세금을 징수하는 그 로마에 대해서도 예수님은 복종하라고 말씀하셨다면 우리도 이, 이 나라를 위해서 또 복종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에 반대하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이 나라를 순종하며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 봉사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빌립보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 장 이십 절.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예, 우리도 어, 결국은 궁극적인 시민권은 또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또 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으로 또 이 땅에서 어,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 세상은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느 정치적 한 입장 나누어져서 어, 그 나눈 것을 따라서 자신의 이득을 추구하면서 모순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 땅의 가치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 어느 세력을 나눠서 자기의 이득을 추구할 것이 아니라 에, 드릴 수 있는 것들은 다 드리면서 봉사하면서 살아야 한다. 이것을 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악한 세력들처럼 어, 정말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이전 투구하고 이합집산하는 정치적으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어, 이 땅과 또 하늘을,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일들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 남문교회 안에 어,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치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우리의 말의 올무를 가지고 어떤 사람들 넘어뜨릴 수 있고 뒤에서 수근수근 하면서 어, 자기 세력을 규합하는 모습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것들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헤롯 당파 같은 사람들이 하는 짓입니다. 교회 안에서 그런 분파를 만들고 어, 말의 올무를 걸고 어, 이득을 따라 취한 행동들은 예수님이 대적한 사람들의 모습들입니다. 우리는 어, 섬기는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어, 이 땅에 우리 마, 마음에 들지 않는 어떤 권력이고 통치이고 또 지도자일지라도 어, 그들을 우리가 순종하며 우리 신앙을 침해하지 않은 한에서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봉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 소망하는 것이 오늘, 오늘 말씀이 주는 우리의 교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